가야 고분군이 내려다 보이는 고령 가야 역사 테마파크에 야영 텐트가 가득합니다.
둘, 둘, 둘.
서툴지만 나란히 구호를 맞추며 텐트용 쇠 말뚝을 박고 나무에 끈을 매달아 빨래를 놉니다. 처음 만난 친구들과 낯선 경험이지만 캠핑장에서는 웃음소리가 떠나지 않습니다.
활동 같은 것도 많아서 되게 저도 방학 때 되게 뜻깊은 방학 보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거 다 추억이니까 재밌던 것 같아요.
고령에서 열린 이천십칠 국제 청소년 야영대회에는 국내외 스카우트 대원 천칠백여 명이 참가해 다양한 야영 체험을 즐기고 있습니다. 난생 처음 드론을 조종해 장애물을 통과해보고 산 중턱에서 시원하게 짚라인을 타고 바람을 가로지르며 무더위를 날립니다. 일본에서 온 친구와 말 한마디 통하지 않아도 문제될 것 없습니다.
어, little bit more. Little, little bit more. Turn.
물놀이장에선 한중일 삼국 대원들이 한바탕 물싸움을 벌입니다.
まあ、このキャンポリーを通じて、えー、国際交流を深めてもらうのと、まあ、その先の友情を、えー、これからも、えー、人生の中で育んでもらいたいなと思います。
국제 청소년 야영대회는 모레 폐막합니다. TBC 박정입니다.